생신 축하합니다.
박수 치고, 윤슬이 박수 치고.
생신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할아버지.
<laughs> 축하합니다.
생신 축하합니다.
축하하세요.
불어, 윤슬이도.
예, 먹고 싶다, 초콜릿.
어. <laughs>
초콜릿 먹고 싶어.
초콜릿
할아버지 생신 축하드려요. 먼저 해야지.
할아버지 생신 축하해요.
아유, 그래요.
초콜릿 먹고 싶어.
고맙습니다. 아이고, 우리 윤슬이 생일이 언제냐. <laughs>
아이고, 말이나 못하면 저기.
초콜릿 먹을래.
콜라 없는데? 콜라 없는데?
자, 윤슬이가 할아버지 선물 드려.
콜라 저기 있어.
두 손으로 드리는 거야.
이게 뭔데? 자, 아이고, 자.
축하드려요.
야, 이게
사주세요.
금붙이, 금붙이, 금붙이.
뭔데, 이래. 어?
그건 뭐야?
아이고. 야, 요걸로, 요거는 필요 없고,
초콜릿 먹을래요.
아우, 됐어, 아빠.
아, 요거는 필요 없고, 요걸로는 필요 없고,
생신이시잖아요. 됐어요.
생신 줄 때 받아
애들 그래도,
아유, 진짜.
그냥. 애들 세뱃돈은 세뱃돈이고 이건 이거.
응?
아빠 나이를 생각하세요.
그럼 암만 저기가 해도 그럼.
60이 넘으셨는데 무슨 그걸 자식들한테 가지고
또 애들 세뱃돈도 줘야 되는데.
아, 그러니까 세뱃돈은 세뱃돈이고 이거는
그건 별도고요.
저걸,
그럼 이거는 이거고 그러는 게. 세뱃돈은 세뱃돈이고.
아니, 그렇게 세뱃돈을 간다고, 명절제로 간다고, 또 돈 좀 빼와야 한단 말이야. 아이, 그래서 몰라, 이거 막 빼갖고 왔네,
내가 빼왔잖아.
아빠 입가심 한번 드셔보실래요?
그래.
내가 빼왔잖아. 윤슬이도 오늘 보면 이제 못 봐. 윤슬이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세배하려고 한복 입으라.
아, 너 그게 잘 먹는구나. 얘들아, 그거 먹는 거 맛있어?
윤슬아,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세뱃돈 받으려면
아,
다솜이는 여기 자고 있네.
세배 안 해?
아니, 야,
어린이집에서는 세배했어 안 해? 그냥 받아 먹어.
받아 먹어야 되나?
아, 팔 떨어져. 아, 팔 떨어져.
그럼 성이 팔 아파.
아, 팔 떨어져.
저 땡기지 마.
할머니, 할아버지 먼저 드시고 먹는 거야.
저 딸기 먹을래, 딸기.
아니, 저게 초콜릿 금방 보고,
뭐?
교회 옆에 신당교회 그 노인네가
응.
나 배불러.
한 분 있어.
응.
딸기 먹을래,
윤슬이 먼저 줄래?
손주들도 안 먹는데, 아, 그거 다 갖고 왔네.
딸기.
애들 싸가지고, 그러는 거, 엄마.
당신한테?
어, 초코파이 빵하고,
뭐를?
너는
그거하고 그냥 막,
응.
딸기 먹으면 돼?
어린이 놀이터 같은데, 노인네들 주라고, 손주들도 없고 해서 갖고 왔더라고.
안 먹는다고? 응. 응.
야, 금방 그게 그 엄청나게 많은 거야. 이렇게 초콜릿이라고 이렇게 네모로 돼가지고.
윤슬아. 헤이, 오늘 어린이집에서 세배했어 안 했어?
됐다.
그러면 할머니 할아버지한테도 해야 될 거 아니야.
유수야, 세배할래?
이제 윤슬이 이제 오늘 보면 이제 못 봐.
할머니, 할아버지 못 보니까 오늘 설날 때
오늘 보면 못 봐.
할머니, 할아버지 세배하고 오자.
오늘 보면 못 봐, 윤슬아.